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 오 번 한백챔프, 바깥쪽으로는 칠 번 개포일락, 팔 번 태왕건 따라붙고 안쪽으로 이 번 지전부배, 삼 번 충무공까지 가세하고 외곽 쪽에서는 십 번 산정무한이 안쪽으로 자리를 잡습니다. 오 번 한백챔프와 십 번 산정무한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어갑니다. 그 뒤쪽 이 번 지전부배와 삼 번 충무공이 삼, 사, 이, 삼을 펼치고 있고 팔 번 태왕건, 칠 번 개포일락은 오, 육 위권을 유지합니다. 선두는 십 번 산정무한 잡고 있습니다. 비교적 여유가 있습니다. 단독 선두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오 번 한백챔프가 이 위로 따라붙고 있고 그 뒤쪽 이 번 지전부배와 삼 번 충무공은 여전히 삼, 사, 이, 삼, 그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육 번 힘찬 세상이 거리를 좁히면서 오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여전히 앞서고 있는 십 번 산정무한입니다. 이 마신은 삼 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오 번 한백챔프, 바깥쪽으로는 삼 번 충무공 따라붙으면서 오 번, 삼 번 그리고 이 번과 육 번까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십 번 산정무한이 이 마신 삼 마신 정도 앞서고 있고 오 번 한백챔프, 삼 번 충무공, 바깥쪽에 있는 육 번 힘찬 세상까지 이 위 접전을 펼치고 있고 뒤쪽에서는 이 번 지전보배, 팔 번 태양건, 사 번 백전불태가 따라붙습니다. 선두 십 번 산정무한 이제 사 코너 순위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십 번 산정무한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 삼 번 충무공과 육 번 힘찬 세상, 그리고 안쪽으로는 오 번 한백챔프와 뒤쪽에서 이 번 지전부배까지 가세하면서 다섯 마리 접전, 외곽쪽으로는 사 번 백전불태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십 번 산정무한 어려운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안쪽 오 번 한백챔프 역주가 돋보이고 이 번 지전부배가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십 번, 이 번, 오 번 세 마리 싸움에 외곽쪽 사 번 백전불태와 육 번 힘찬 세상도 걸접힙니다. 십 번 산정무한 여전히 선두, 이 번 지전보배, 사 번 백전불태 바깥쪽 역주가 돋보입니다. 사 번 백전불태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사 번, 십 번, 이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이백 미터 팔 경주였습니다. 사 번 백전불태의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역주가 돋보였습니다. 십 번 산정무한이 결승선 앞까지 선두를 이끌고 왔지만 사 번에게 밀리면서 이 위로 쳐졌고.